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14일 수요일 JCN 모닝뉴스입니다. 송철호 울산시장은 어제 현대자동차와 현대중공업을 방문해 노사의 조속한 임단협 타결을 촉구했습니다. 송 시장은 현대차와 현대중공업 노사의 대립은 회사뿐만 아니라 지역 경제의 어려움을 가중시킨다며 상생 노력에 힘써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연동 기자의 보도입니다.
올해 임단협 교섭을 두고 갈등을 빚고 있는 현대차 노사. 지난달 30일 교섭 결렬을 선언한 노조는 12일 중노위의 조정 중지 결정으로 합법적인 쟁의권을 확보했습니다. 지난 2년 연속 무분규 합의를 이뤄낸 현대차 노사가 올해 임단협에서는 좀처럼 이견을 좁히지 못하면서 송철호 울산시장이 파업 정국 해결에 나섰습니다. 송 시장은 13일 오전 현대차 울산 공장을 방문해 하은태 대표이사와 이상수 노조 지부장 등 노사 대표를 각각 만나 대승적 차원에서 임금 협상을 마무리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송 시장의 파업 정국 해결 행보에 사측도 교섭 재개 입장 공문을 지부에 발송하는 등 조속한 교섭 타결 의지를 보였습니다. 노조는 사측의 교섭 재개 공문이 접수됨에 따라 교섭단 회의를 통해 교섭 재개를 결정했습니다. 노조도 쟁의 기간 사측이 납득할 만한 안을 갖고 교섭을 요청하면 언제든지 임하겠다고 여러 차례 밝힌 만큼 이번 교섭 재개 요청에 적극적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사측과 노조 모두 임단협 타결 의지를 보이면서 여름 휴가 전 타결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송철호 시장은 또 노사 갈등을 빚고 있는 현대중공업도 방문해 대화와 양보로 원만한 임금 협상을 당부했습니다. 현대중공업 노사는 지난 2019년과 2020년 임단협도 타결하지 못한 상황. 사측은 교섭안 최종 타결 불발 이후 교섭 재개에 대해 입장 표명을 아끼고 있고 노조는 사측의 교섭 태도 등을 문제 삼으며 지난 6일부터 2주째 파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JCN 뉴스 이연동입니다.
울산시의회는 어제 울산 시민을 위한 울산 지역 의료체계 확충을 주제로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서휘웅 시의원의 주관으로 열린 어제 행사에서 울산시의회는 울산대학교 의과대학의 울산 환원 촉구 건의안을 채택했습니다. 이어 열린 토론회에서는 송재관 울산대 의무부총장의 울산의 부족한 의료인력 문제를 공감한다며 지역 전공의의 부족 문제와 수도권 독점 문제를 함께 해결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건강연대는 지역의과대학이 있어야 지역 의료인 확보와 공공병원 확충 등 의료체계 인프라가 완성될 수 있다고 강조했고, 울산대병원 노조 측은 울산대 의대가 울산에서 교육받는 방안을 임단협 안건으로 올릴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장현 도시첨단산업단지 조성사업 부지가 개발 제한구역에서 해제되면서 산단 조성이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 울산시는 어제자로 국토교통부가 해당 사업 부지에 대해 개발 제한구역 해제를 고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장현 도시첨단산업단지는 LH가 중구 장현동과 북구 시례동 일대 31만 6천여 제곱미터 부지에 1,454억 원을 투입해 2025년 준공을 목표로 추진 중입니다. 울산시는 산단 조성이 완료되면 지식과 정보산업 중심의 첨단 산업 용지가 확보돼 투자 촉진과 고용 창출로 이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부울경 지역 문화예술연합회들은 어제 울산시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고 이건희 회장 기증미술품 전시 공간을 서울에 짓겠다는 계획을 철회할 것을 정부에 촉구했습니다. 이들은 문화체육관광부가 지역 균형 발전이라는 중대한 가치를 배제한 채 수도권 중심의 사고방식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고 지적하며 문화 불균형 현상을 부추기는 행위를 강력히 비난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들은 이어 이건희 기증관 설립 계획을 원점에서 재검토하고 공정한 입지 선정을 위해 공모 방식으로 재추진해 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내년 최저임금이 5.1% 인상된 시간당 9,160원으로 결정된 가운데 울산 지역 소상공인과 중소기업 10곳 가운데 7곳은 내년도 최저임금이 인상될 경우 신규 채용을 축소하거나 기존 인력 감원 등 고용을 줄일 계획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울산 상인은 최근 지역 소상공인과 중소기업 152개 회원사를 대상으로 2022년 적용 최저임금에 대한 의견을 조사한 결과 응답 업체의 57.9%는 내년도 최저임금을 최소 동결하거나 인하해야 한다고 답했습니다. 특히 지역 소상공인과 중소기업의 67%는 내년도 최저임금이 인상될 경우 신규 채용을 축소하거나 기존 인력에 대한 감원 등 고용을 줄일 계획이라고 답했습니다. 경찰이 여름 휴가철을 맞아 음주운전 특별단속을 벌입니다. 울산경찰청은 새로운 사회적 거리두기 시행으로 울산의 다중이용시설 영업이 자정까지 가능하고 사적 모임도 8인까지 허용됨에 따라 음주운전이 늘어날 것에 대비해 오는 14일부터 다음 달 말까지 특별단속을 벌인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음주 교통사고의 47.5%가 금요일과 주말에 집중됨에 따라 주 야간 불시 집중 단속과 함께 단속 장소를 수시로 변경하는 한편 음주운전 동승자에 대해서도 엄중하게 책임을 묻겠다고 밝혔습니다. 전국 최초로 주민들에게 별도의 코로나19 재난지원금을 지급했던 울주군이 또다시 울주군민 모두에게 1인당 10만 원씩 2차 재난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오는 19일부터 지급되는데요. 예산 문제 등으로 별도의 재난지원금을 지급할 여력이 없는 다른 지자체 주민들은 상대적으로 박탈감을 느낄 것으로 보입니다. 구현희 기자입니다.
울주군민 1인당 10만 원씩 지급하는 2차 재난지원금이 울주군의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울주군의 2차 재난지원금 규모는 224억여 원. 1차 이어 2차도 소득에 관계없이 전 국민에게 지급합니다. 울주군에 거주하는 국내인은 물론 결혼 이민자와 영주권자 등 22만 3천여 명이 대상입니다. 울주군은 오는 19일부터 현장 배부와 읍면 주민센터 등을 통해 지급할 예정인데 1차 때와 마찬가지로 지역 선불카드로 지급되며 울주군 내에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정부의 재난지원금과 별개로 2차 재난지원금을 지급하는 건 울산에선 울주군이 유일합니다.
소상공인들 너무 힘들어합니다. 1인당 10만 원은 크지 않지만은 집중적으로 울주군에 230억이 풀리면 소상공인들의 삶의 질은 확실히 향상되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울주군민이 아닌 지역민들은 상대적인 박탈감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재난지원금 지급은 매번 또 다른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재정 여력에 따라 지급한다지만 지역 간 형평성과 역차별 논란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울산시는 예산 문제를 이유로 별도의 재난지원금 지급은 어렵다는 입장이고 중구 등 다른 4개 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추가 지원 계획은 없습니다. 울주군 말고는 재정적 여력이나 이런 것 때문에 다른 구군에서 진행하거나 이러기엔 조금 힘들다고 알고 있습니다.
한편 정치권에선 정부의 재난지원금 지급 대상을 전 국민으로 할지를 두고 힘겨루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JCN 뉴스 구현입니다.
울주군이 추경안의 의회 부결로 반납 위기에 놓인 서생 농기계 지원 사업비와 관련해 국비 반납 여부와 상관없이 우선 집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선호 군수는 어제 열린 기자간담회에서 추경안 의회 부결로 집행 시기를 놓친 서생 농기계 지원 사업 국비 7억 400만 원을 반납 여부와 상관없이 먼저 집행한 뒤 오는 9월에 열리는 발전소 주변 지역 지원사업 심의위원회에서 국비가 회수되지 않도록 적극 소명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서생 농기계 사업비는 한전이 산업부를 통해 원전 특별지원 사업비로 교부한 국비 예산으로 집행기한은 지난달 30일까지였지만 추경안 부결로 반납 위기 상태에 있습니다. 진보당 울산시당이 아동 돌봄 당사자 등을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 결과 영유아 돌봄 정책으로 믿고 맡길 수 있는 국공립 보육시설 확대를 가장 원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어 출산급여와 육아휴직급여 지원, 가정파견 아이돌봄 서비스 확대와 비용 지원을 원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초등 돌봄 정책으로는 돌봄교실 확대와 시설 확충, 재난 상황에서도 정상적인 학교 운영 등을 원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제 오전 10시 32분쯤 북구 강동의 모 유치원생들이 벌에 쏘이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북부소방서에 따르면 유치원생들이 유치원 내 숲 체험장으로 가던 중 원생 24명과 교사 1명 등 25명이 벌에 쏘여 울산대병원과 시티병원으로 이송돼 치료를 받았으며 건강에는 이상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북부소방서 관계자는 폭염이 시작되면서 벌의 활동과 번식이 왕성한 시기라며 벌쏘임 등에 주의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잇따른 산재 사망사고로 고용노동부의 특별 근로감독을 받은 현대중공업에서 또다시 협력업체 직원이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어제 오전 5시 30분쯤 현대중공업 울산조선소 내 도장 1공정에서 지붕 교체 작업을 하던 협력업체 직원 40대 A씨가 10여 미터 아래로 떨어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A씨는 사고 직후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았으나 숨졌습니다. 경찰은 회사 관계자와 목격자 등을 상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 중입니다. 동구의회 의원들은 어제 기자회견을 열고 이주정착 보조금 지원 대상을 확대할 것을 울산시에 촉구했습니다. 동구의회는 울산시가 타 지역에서 울산으로 신규 이전하는 기업의 근로자에게 이주정착 보조금을 지원하는 제도를 추진 중이라며 하지만 기존의 울산에 사업장을 둔 기업에 취직 또는 이직하기 위해 이주해오는 근로자들은 혜택을 받을 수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동구의회는 인구 유입을 위해 기존 업체로 보조금을 확대한 충북 제천과 충남 보령의 사례도 있는 만큼 울산시도 대상을 확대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울산시와 더불어민주당 지도부가 어제 예산정책협의회를 가졌습니다. 송철호 울산시장은 울산의료원과 부유식 해상풍력, 수소산업 등 울산의 현안과 미래 먹거리 산업에 대한 중앙당 차원의 전폭적인 지원을 요청했고 송영길 당대표는 적극 뒷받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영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울산시와 민주당이 예산정책협의회를 가졌습니다. 협의회에는 송영길 당대표와 맹성규 예결위 간사 등이 참석했습니다. 송철호 울산시장은 공공의료 컨트롤타워 구축과 감염병 대응을 위한 울산의료원 설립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또 원전 6기와 맞먹는 규모로 조성되는 울산 부유식 해상풍력 발전단지 조성에 대한 정부 차원의 지원을 당부했습니다.
울산 의료원 설립과 부유식 해상풍력 사업은 울산에 큰 선물을 주실 것을 다시 한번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이와 함께 전기 에너지 효율을 높이고 탄소 배출을 줄일 수 있는 초전도 고자장 자석 기술과 국립탄소중립 전문과학관, 조선해양 제조산업의 디지털 전환 등 미래 신산업 육성에 대한 중앙당 차원의 전폭적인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주요 국비 사업과 지역 현안이 정부 정책으로 반영되고 예산이 지원되기 위해서는 중앙당과 의원님들의 도움이 절실하게 필요한 때입니다.
이들 사업에 필요한 국비는 3조 3천억 원 규모입니다. 송영길 당대표는 부유식 해상풍력과 수소산업이 그린경제 시대 핵심 사업이 될 것이라고 높이 평가했습니다.
울산을 미래의 청정에너지 산업의 중심지로 탈바꿈시키고 2050 탄소 중립 실현은 물론 친환경 그린 경제를 선도하게 할 핵심 산업입니다.
이와 함께 울산형 뉴딜 사업이 안정적으로 속도를 낼 수 있도록 정부와 긴밀히 협의해 규제 완화 등 적극 지원하고 광역교통망을 토대로 부울경 메가시티 구축을 앞당길 수 있도록 힘을 보태겠다고 말했습니다.
또 시장님 말씀하신 울산 의료원 문제는 무조건 해결할 것입니다. 아무튼 우리 송철호 시장님 체제에 들어와서 울산이 새로운 비전과 미래의 초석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저는 자부심을 느끼고 적극 뒷받침해 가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울산시는 중앙부처와 기재부를 지속적으로 설득하고 지역 정치권과의 공조를 통해 내년도 국가예산 확보에 총력을 기울일 방침입니다. JCN 뉴스 김용환입니다.
중구청이 부동산 실거래 의심자료에 대해 정밀조사를 실시합니다. 이번 정밀조사는 지난해 하반기 부동산 실거래 의심자료 66건에 대해 실시하며 다음 달 13일까지 자진 신고자를 제외한 대상자에게 소명자료 제출을 요청하기로 했습니다. 정밀조사를 통해 실거래 신고를 위반한 사람에게는 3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나 부동산 취득가액의 5%에 해당하는 과태료를 부과하고 양도세와 증여세 탈루 혐의로 국세청에 통보할 계획입니다.
울주군이 어제부터 울산 주거, 울산 주소 갖기 운동 SNS 챌린지를 시작했습니다. 울주군 챌린지 첫 주자는 이선호 군수로 울산에 살아달라는 내용의 피켓을 들고 홍보하며 울산 주소 이전 캠페인에 적극 동참했습니다. 국토교통부 도시재생 뉴딜사업 공모에 선정된 동구 서부동 일대가 스마트시티로 조성될 전망입니다. 동구청은 어제 명덕마을 스마트시티 조성 실시 설계 용역 중간 보고회를 개최하고 서부동 명덕마을 일대 12만 1,900제곱미터에 대해 내년까지 모두 260억 원을 투입해 리얼 소통 발전소와 명덕 활력가로, 스마트시티 등 7개 세부 사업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명덕마을 스마트시티 조성 사업은 스마트 플랫폼 조성과 스마트 다목적 폴 설치 등 스마트 도시재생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업으로 60억 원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중구청이 실시간 미세먼지 알림이를 유곡동 공룡 발자국 공원에 추가로 설치했습니다. 미세먼지 알림이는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오존과 일산화탄소 등 6종류의 대기오염 물질 정보를 비롯해 시간과 온도 등 생활정보도 함께 제공합니다. 특히 대기오염 단계에 따라 좋음과 보통, 나쁨과 매우 나쁨 등 4단계로 나눠 상태별로 다른 색깔로 표시됩니다. 중구청은 앞서 태화루 사거리와 성남둔치 공영주차장, 동천 물놀이장에 미세먼지 알림이 석 대를 설치했으며 이번 설치로 모두 넉 대를 운영하게 됩니다. 남구청이 오는 23일까지 2021년 문화예술행사 지원사업 2차 공모를 실시합니다. 지난 5월 1차 모집에 이어 두 번째로 진행하는 이번 지원사업은 전통과 시각, 공연 등 문화예술 전 분야를 대상으로 모두 1,300만 원이 지원됩니다. 사업별 지원 규모는 최대 500만 원으로 공익활동을 주목적으로 하는 법인이나 단체면 신청 가능하며 최종 결과는 다음 달 중으로 발표될 예정입니다. JCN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